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야야야, 더워 죽겠는데.
제가요, 직접 애기가 한번 돼볼 건데요. 여러분, 그때는 제가요, 애기들을 돌보고 했었잖아요. 그런데 오늘은 제가 애기가 돼보는 게임을 한번 해볼 겁니다. 기다려주세요. 어때요, 제 모습? 이거 사실 장군이 이거 캐릭터인데 괜찮은 것 같아요. 친구야, 내 칼 받아. <laughs> 여러분, 실제에서는 친구들을 이렇게 괴롭히시면 안 돼요. 큰일 나요.
오늘 빨래가 잘 마르네.
친구가 아야아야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친구가 자꾸 피하네.
아이고,
자, 친구 싫어할 것 같으니까. 네, 그리고 여러분, 제가요, 이렇게 막 놀 수 있어요, 친구들하고. 안녕, 친구야. 안녕, 이하나. 그래. 아유, 너 어디 가는 거야? 몰라. <laughs> 네. 보세요. 저 귀엽죠?
그래,
더 귀엽게 체력 충전하고 싶어. 저 친구 엄청 귀엽다. 안녕, 친구야. 안녕. <laughs> 네, 이건 사실 제가 하는 흉내입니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아, 뭐야. 아니, 바지를 입었는데 그 위에 기저귀도 찼네. <laughs> 여러분, 이 친구 이상해요. 설마 나도 그러나? 아, 그리고 여러분, 제가 잠옷도 얻었는데 보실래요? 여기 보시면은, 네, 여기서 잠옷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이거 뭐지? 근데 이걸 채우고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됐다. 보자. 아, 가방에 여러분 이게 있는데요. 제가요, 이제 이 소지품은 제가 잘 때 해야 되는 겁니다. 네, 위에는 또 재밌는 게 뭐가 있을까요? 친구 있었네? 안녕, 친구야. 뭐야, 근데 친구가 나보다 작네? <laughs> 네, 나중에 커서 우리 결혼하자. <laughs> 이 나이에 결혼해도 괜찮을 것 같아. <laughs> 네, 헛소리 그만하고 TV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TV 할까? 아! 네, 게임기 가지고 놀아야지. 우왕. 근데 나 넘어지지 않을까? <laughs> 네. 자, 여러분, 그리고 여기 위에서는 이렇게 탬버린도 칠 수가 있어요. 자, 우후, 유후. 네, 이건 아직은이에요. 이건 탬버린이 아니라 그냥 북이네, 드럼이네. 이건 뭐야? <gasps> 이거 여러분 아시죠? 내 바지는 나팔 바지! 내 바지는 나팔 바지! 뭐라 해도 나팔 바지! 이건 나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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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팔. <laughs> 여러분, 그리고 이거는요 또 기타예요. 제가 기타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아빠가 사실은 기타를 잘 치는데 옛날부터 기타를 쳤어요. 저도 한번 기타를 쳐볼게요. 실제에서는 못하는데 배고파졌어요. <laughs> 네, 그냥 해볼게요. 와, 여러분, 실제에서 못하는데, 아, 배고파. 아, 배고파요. 밥 주세요. 오호. 네, 친구들이 별로 없잖아. 어이, 밥 줘. 밥 줘요. 배고파요. 여러분, 이 사람이 지금 다정하게 밥을 챙겨주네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면 웃는 표정. 와. <laughs> 자, 분유 꼴깍꼴깍 먹어야지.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마이 오시데스. <laughs> 네, 누가 보면 일본 애기인 줄 알겠죠? 일본 애기. 일본 애기. 어이, 공부하기 싫어요. 아, 이건 색칠 공부네. 와. 이거는 제가 그린 그림입니다. 이건 5살 정도는 무조건 할 수 있어요. 뭐야, 공부하러 왔네? 공부 싫어요! 공부 싫다고요! 어쩔 수 없이 공부시켰습니다. 근데 이거 엄청난 버그가 있는데 스쿠터를 타면서 이렇게 공부시키면은 막 스쿠터는 아니 그 킥보드는 없어지지만 사람이 돌아다닐 수가 있어요. 뭐 하시는 거예요? 기저귀부터 갈아주세요. 네, 이거 사실 와, <laughs> 여러분 이렇게 하는 버그도 이제 일어났어요. 짝짝짝짝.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씻고 갈아주세요. 네, 여러분 제가 대소변을 안 가려서 그런지 좀 이렇게 됐네요. 자, 됐다, 됐다. 저기 밖에 있는 친구들이랑 놀래요. 네, 도망치셔야 됩니다. 부모들은 아무것도 모르시니까요. 워터파크 응예, 워터파크 응예. 이거 사실 워터파크예요? 뭐, 친구 왜 울지? 아, 섰다. 친구야, 왜 울어? 네. 아직은요. 친구가 왜 우는지 저도 모르겠는데. <laughs> 여러분 방금 봤어요? 저 날라갔어요, 방금. 우와. <laughs> 네, 워터슬라이드 타지도 않았는데 날아가네. 보세요. 방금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아이고, 먹자. 얘나 이제 먹자.
잠깐만. 어머야! 여러분 방금 날아갔어요. 방금 봤어요? 어머. 아! 네, 아직은 제가 배고프지도 않고 그래서 여러분, 아! 왜 이러지? 여러분, 제 얼굴 이상해요. 어머? 헉! 여러분! 아파! 너무 아픈가 봐요, 제가. 여기요. 갑자기 배고파졌네? 아, 뭐지? 아, 배고프신 건가? <laughs> 진짜 배고파졌다. 아, 분유가 필요한가 봐, 뭐야. 전 배고파요. 밥 주세요. 밥이나 달라고요. 네, 그 어떤 말도 듣질 않습니다. 그 어떤 말도 듣기 싫은가 봅니다. 와우. 밥 먹으러 갈래요. 네, 더 이상한 거 시키기 전에 얼른 도망치셔야 됩니다. 어? 뭐 시키려고 또. <laughs> 저 배도 고프고 온몸도 아파요. 약이랑 밥 주세요.
안 덥나?
네. 또 뭐 시키려는 거야? 이번에는 또 아까 목 말라졌어요. 어? 뭐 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질리게 놀아주는 거예요? 그것보다 저 진짜 배고파요. 네, 역시 말 안 듣는 1인으로 추정이 될 것입니다.
네. <laughs> 친구들이 배고프다는데 왜 안 도와? 이제 나 알아주는 건가? 그럼 진짜 상태를 확인해보세요. 저 배도 고파요. 이번에 또 표정이 바뀌었어요. 왜 이러죠? 도대체 제 원인을 알 수 없는데, 뭐야? 잠깐만, 뭐 하는 거지? 어? 나 길가에 버리는 거야? 잠깐만. 여러분, 어? 어머, 여러분 뭐 하는 거죠? 지금 이 사람이 어딘가로 가고 있어요. 응? 설마 어디 가는 거 아닐까? 진짜 어디로 가고 있어요. 어이구? 뭐야? 응? 진짜 이상하다니까요. 저한테 밥은 안 주, 밥과 물과 약과 샤워는 안 시켜주고, 뭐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잠깐만. 어? 어디로 데려다 주는 것 같은데? 잠깐만. 밥은 안 줘요. <laughs> 밥은 안 주고 자꾸 막 그러니깐요. 더 이상 깊어서 갈 수가 없는데. 안 깊다. 잠깐만, 나 여기다 이 해수욕장 근처에다가 버리는 거 아니야? 절 버리지 마시고 밥이나 주세요, 얼른. 잠깐만요. 여기 빈 집이 있어요. 여러분, 이제 아줌마가 뭐 하는지를 알 것 같아요. 바로 여기서 샤워. 여긴 남의 집인데? 여러분, 이 사람이 지금 분유를 타고 있어요. 어? 자, 자고 싶어. 아니, 그럴 거면은, 아니, 집을 사시든가.
뭐 하는 거야? 아, 도대체 이 사람, 이 아줌마의 원인을 정확히 알 수가, 이 아줌마의 그 이상행동의 원인을 전혀 알 수가 없어요, 제가. 아니, 그럴 거면 저기 순간이동해도 되겠네. 우와, 이 사람 나쁘다. 잠깐만. 아, 여긴 또 왜 온 거야? 잠깐만. 설마. 아니겠지? 아니지? 그런 거 아니지? 어? 네. 아, 조금만, 잠시. 자, 1시에 먹을래요. 1시에요. 네. 아니, 도대체 이 사람이 무슨 짓을 하려고 했는지 저도 모르겠어요. 아, 그만 좀 하시고 밥이나 달라고요. <laughs> 네. 네. 이 사람은 도대체 저를 어디로 데려가려고 했던 걸까요? 어? 내 풍선 달았다. 여러분, 저 지금 상태가 엄청 안 좋거든요. 근데 그걸 자꾸 눈으로만 보나봐요. 어? 돌아왔네? 아니, 도대체 이 사람이, 이 사람한테 도와달라고 하자. 저 상태가 안 좋아요. 어? 근데 있잖아요. 제일 좀 이상한 게 뭐냐면요. 바로 이 사람, 밥도 주신다. 아, 맛있다. 냥냥냥냥냥. 네. 그 다음에 제가 오줌도 쌌는데, 이 사람 이름이 룬인가봐. 네. 저한테 아들 해주나봐요. 아! 네. 제가 너무 간지러웠거든요, 똥꼬가. 그래서 그런지 똥꼬가 웬만하면은 저절로 튀어나오는지. 샤워하는 것도 재밌다. 근데 첨벙첨 노래는 안 불러줘요? 잠깐만요. 아, 일단은 제가 잠옷으로 갈아입어야 돼요. 자, 잠옷으로 갈아입고, 네. 이것도 여기도 아직 입으면 안 되니까, 네, 이렇게 하시면 됐습니다. 저 상태가 안 좋아요. 네, 이제 잠옷을 벗고요.
잠깐만. 어? 이러면 제가 옷이 갈아입혔는데? 갈아입혀졌어요. 아, 잠깐만요. 네. <laughs> 갑자기 왜 갈아입혀졌지? 오! 치료해주신다. 감사합니다. 네, 오케이. 오. 지금 이 사람이 절 지금 달래주고, 저 지금 놀래켜주려고, 지금 놀아주고 있거든요. 네, 다행히 저의 문제도 해결됐고요. 여기 옥상으로 올라가시면은, 네, 또 좋은 것도 있어요. 자, 저기 바베큐 먹고 싶은데 저 바베큐 주세요. 지금 바베큐 만들어 주시고 있으시나 보다. 오, 맛있다. 근데 이건 바베큐가 아니라 파이예요. <laughs> 뭐 좀 파이 같이 생겼는데 기분 탓이겠죠? 네. 아, 저 축구할 줄 아는데 축구 좀 하러 갈게요. 네. 근데 축구는 가족하고 같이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 근데 이게 골, 와, 와. 저 다시 들어주세요. 그만하시고요. 네, 이번에는요, 텃밭을 심어볼 건데요. <laughs> 뭐야? 뭐야? 여러분, 아줌마가 텃밭으로 들어갔어요. 아, 방금 거기 튕기면서 들었나봐. 저 놀고 싶어요. 친구들이랑. 안 돼요? 네. 저기 친구 있다. 친구야, 같이 놀자. 친구. 지금 배고파서 지금 음식을 만들고 있나봐요. 친구야, 걱정 마. 나도 돼. 일단 내가 손님으로 할게. <laughs> 어서오세요. 여러분, 여기는 식당인가 보네요. 야, 너 상가 다 빼, 뭐야? 또 누가 올라왔나? 아침이 되었어요. 제가 아까 낮잠이 들었는데 다음에는 또 어떤 것을 얻어볼까요? 네, 그때까지 여러분 기대해주세요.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 오늘은요, 제가요, 오늘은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번 재밌게, 네, 애기가 되는 그런 게임을 해봤는데요. 여러분들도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네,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꾹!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뭐야. 이 사람도 내 머리통보다 작잖아? <laughs> 네, 뭐 이런 애기가 다 있어. <laughs> 게다가 제 키하고 게다가 제 머리통하고 이게 달라요. 네, 그만 끝내보도록 할게요. 안녕!